함께 기도하심으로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8월 마지막 날을 맞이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변함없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손꼭 잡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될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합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5장입니다. thank you Да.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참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의 혈액 속에는 적혈구와 백혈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적혈구는 우리 몸의 곳곳에 산소를 운반하는 일을 한다고 합니다. 참 신기합니다. 또한 가지 백혈구가 있는데요. 이것은 혈액과 조직 속으로 가면서 우리 몸에 들어온 이물질을 잡아먹거나 감염 부위에서 세균을 삼키거나 소화시키는 식균작용을 하는데 참 신기하게도 백혈구는 이 이물질과 부딪히면 백혈구 속으로 그 이물질을 품고 감싸 안아서 그것을 안에서 소화시켜서 우리 몸을 지키고 보호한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나를 해롭게 하고 어렵게 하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을 품고 감싸 안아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죠. 백혈구의 정상적인 활동은 우리로 하여금 오늘 성령의 열매인 온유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어떤 사람과도 대면할 수 있는 만큼의 포용력이나 어떤 사람의 허물과 실수를 덮고 감싸주는 것이 바로 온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동물에 관한 프로그램에서 보면 재미있는 것이 집안에 키우는 개들도 잘못을 압니다. 그래서 주인의 표정이나 음성이 조금만 바뀌어도 눈치를 보고 귀를 내리고 주인을 어려워하는 것을 봅니다. 동물들도 안다는 것이죠. 자신의 잘못을. 사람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사람도 압니다. 자신의 잘못과 허물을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끄집어내고 들추어내고 창피를 주면 오히려 사람은 더 반발하고 반항하게 되지요. 그러나 덮어주면 압니다. 반성하고 조심하지요. 안아주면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정상적인 인간입니다. 가려주면 고마워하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그래서 무엇인가를 들춰내거나 비판하는 것보다 오히려 온유로 대할 때 우리의 관계와 삶 속에서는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요즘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는 이 온유라는 성품이 그리 반갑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왠지 우유부단하고 무력하고 나약하게 보이기 때문이죠. 별로 환영받지 못하는 덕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호구 잡힌다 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호구라는 것은 호랑이 입에 머리를 집어넣는 것이란 표현입니다. 바둑을 두다 보면 상대의 돌세 개에 자신의 돌 하나가 둘러싸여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돌 하나만 더 놓으면 집을 잃게 되는 위기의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것을 빗대어서 어수룩하여 이용하기 좋게 된 것, 그것을 호그라 라는 단어로 말하고 사용하게 되는데요. 마치 오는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요즘 현대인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성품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별로 없는 성품이기도 하고 그런 성품을 우리가 잘 배우지 못해서 그 온유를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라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이 성품, 이 인격, 성령의 열매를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성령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을 아는 일이 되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13장 14절에 보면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주는 것이 옳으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면 알지 못하고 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내가 발을 씻겨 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 주어라라고 하십니다. 종들이 하는 일을 서로 하라는 것이죠. 예전에는 종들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려고 생각하지 않았고 그런 일은 상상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전에는 그렇게 가르치거나 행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은 그렇게 하셨고, 그렇게 가르치십니다. 그것을 경험한 사람은 그것이 옳다는 것을 알고 행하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13장 34절에도 보면, 새 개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면 알지 못하고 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지요. 우리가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면, 사랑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그렇게 사랑을 받았으니 그러니 너희도 사랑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그런 사랑 때문에 감격하며 이전에 하지 못했던 그리고 할수 없었던 생각하지 않아, 않았던 그 사랑과 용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의 열매 온유의 중요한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에게 없는 세상에서 배울 수 없는 온유를 성령님께 하나님께 배울 수 있는 것이고 그 온유를 깨닫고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성령의 열매 온유가 중요한 것은 죄로 인해 우리에게 없는 그래서 우리가 알수 없고 할수 없는 그 온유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지은 에덴 동산의 사람들은 자신의 수치를 가리기만 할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죄를 짓고도 저 여자 때문입니다. 뱀 때문입니다. 들추어내고 전가하는 모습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백혈구가 그 껄끄럽고 이질적이며 해롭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물질을 감싸 안아서 바꾸어 버리는 것처럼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거짓되며 하나님과 함께 할수 없는 더러움을 가진 인간을 감싸시고 사랑하시며 고치시고 따뜻함으로 우리를 대하신다 라는 사실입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감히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온유하심이 있다는 것을 상상할 수 없다 라는 것이죠. 성령이 우리로 이 온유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은 그 하나님의 온유하심이 오늘 나에게도 있다는 것을 분명히 확신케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나와 같은 자에게도 하나님의 온유하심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십니까? 때로는 죄악과 실수와 더러움과 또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나에게 그 하나님의 온유하심이 있을까? 따뜻하심이 있을까? 그 배려가 있을까? 그렇게 의심하거나 아예 나 같은 사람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실 거야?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그것을 기대할 수 없었던 자라도 육체의 소액이 넘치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그 넘치는 하나님의 온유를 깊이 알게 하시는 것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령의 열매 온유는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 따뜻함, 그 덮어주시고 감추어 주시며 안아주셔서. 우리를 그렇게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온유하심, 그리고 그대로를 사랑해주시는 온유하심. 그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붙으시는 하나님의 온유하심을 알게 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온유하심을 더욱 깊이 알아, 감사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고 찬송하며 기뻐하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오늘 믿음의 사람들이 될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깊이, 그 온유하심을 우리의 삶 속에서 풍성하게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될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온유하심을 받은 복된 자로 매일매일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의심치 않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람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온유하심입니다. 그것이 없었다면 우리들은 살아갈 수 없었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온유하심을 의심치 않고 내게 있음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죄와 실수가 많은 저희들, 나와 같은 자를 생각하며 실망할 때가 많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나와 같은 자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온유하심을 듣고 안심하며 기뻐하며 소망이 생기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저희들이 될수 있도록 도와주어옵소서. 그 온유하심을 날마다 확신케하여 주셔서 주 안에 살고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누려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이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30장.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이을 찐저 그들이 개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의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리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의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그 고관들이 소환해 있고 그 사신들이 하네스에 이르렀으나 그들이 다 자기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민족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니 그 민족이 돕지도 못하며 유익하게도 못하고 수치가 되게 하며 수욕이 되게 할 뿐이미니라 내게 네 짐승들에 관한 경고라 사신들이 그들의 재물을 어린 나귀 등에 싣고 그들의 보물을 낙타 한 장에 얻고 암사자와 수사자와 독사와 민 날아다니는 불뱀이 나오는 위험하고 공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의 영원히 있게 하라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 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일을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이 말을 없이니 여기고 압박과 허망을 믿어 그것을 의지하니 이 죄악이 너희에게 마치 무너지려고 터진담이 불쑥 나와 순식간에 무너짐 같게 되리라 하셨은 즉 그가 이 나라를 무너뜨리시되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뜨림같이 아낌이 없이 부수시리니 그 조각 중에서 아궁이에서 불을 붙이거나 물웅덩이에서 물을 뜰 것도 하지 못하리라. 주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한 사람이 꾸짖은 즉천 사람이 도망하겠고 다섯이 꾸짖은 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은 자는 겨우 산 꼭대기에 깃대같겠고산 마루 위에 기치가 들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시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극률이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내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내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시리라. 주께서 너희에게 환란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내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내 눈이 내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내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밭가는 소와 어린 나기도 키와 쇠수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크게 사륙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에 고산마다 줄령마다그 뒤에 개울과 시의 물이 흐를 것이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보라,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그의 진노가 불 붙듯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하며 그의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그의 호흡은 마치 창이라여 목에까지 미치는 하수 같은즉 그가 멸하는 키로 열방을 까부르며 여러 민족의 입에 미역하는 재갈을 물리시리니 너희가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 하듯이 노래할 것이며 피리를 불며 여호와의 산으로 가서 이스라엘의 반석에게로 나아가는 자 같이 마음에 즐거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장엄한 목소리를 듣게 하시며 혁혁한 진노로 그의 팔에 치심을 보이시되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시리니 여호와의 목소리에 아스로가 낙담할 것이며 주께서는 막대기로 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예정하신 몽둥이를 아스로 위에 더하실 때마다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탈 것이며 그는 전쟁 때에 팔을 들어 그들을 치시리라. 대저 도배은 이미 세워졌고 또 왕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라 깊고 넓게 하였고 거기에 불과 많은 나무가 있은 즉 여호와의 호흡이 유황계천 같아서 이를 사르시리라. 31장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있을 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마음과 마병의 심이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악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니 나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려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들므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남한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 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새가 날개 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남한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우상, 금우상을 그날에는 각 사람이 던져 버릴 것이며 아수르는 칼에 엎드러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니겠고 칼에 삼켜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니일 것이며 그는 칼 앞에서 도망할 것이요 그의 장정들은 포격하는 자가 될 것이라 그의 반석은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물러가겠고 그의 고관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32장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보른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를 다시 존귀한 자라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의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며 폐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르며 줄인 자의 속을 비게 하며 목마른 자에게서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함이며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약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너희 아니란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1년 남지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일이 이르지 않을 것이니라 너희 아니란 여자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할지어다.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배로 허리를 동일지어다. 그들은 좋은 밭으로 인하여 열매 많은 포도나무로 인하여 가슴을 치게 될 것이니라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의 날이니 대저 궁전이 폐암받되며 인구 많던 성읍이 적막하며 오베가 망대가 영원히 구렬이 되며 들나귀가 즐기는 곳과 양떼의 초장이 되려니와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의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그 숲은 우박이 상하고 성급은 파괴되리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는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 33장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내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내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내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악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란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때같이 사람이 너희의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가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시며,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시이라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내 보변이라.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레바논은 부끄러워하고 마르며 사로는 사막과 같고 바산과 갈매은 나뭇잎을 떨어뜨리는다. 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니. 너희가 결을 잉태하고 짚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돌 같겠고 잘라서 불에 사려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너희 먼 데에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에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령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오 하도다. 오직 공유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내 마음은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해 내리라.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공세를 계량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망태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내가 강포한 백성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 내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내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우리 절기의 시온성을 보라. 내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여호와는 거기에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니. 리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통행하지 못하리라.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시여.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니라. 내돗대 줄이 풀렸으니 돗대의 밑을 튼튼히 하지 못하였고 돗을 달지 못하였느니라. 때가 되면 많은 재물을 탈취하여 나누리니 저는 자도 그 재물을 취할 것이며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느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제함을 받으리라.